까르미네르로 갈 거고요. 얘는 그냥 까베르네 소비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처음에는 칠레 까르미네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건 칠레 까베르네 소비뇽입니다. 무조건 제일 먼저 색상을 먼저 봐야 돼요. 그 다음에 향을 맡은 다음에 swirling을 하고 다시 한번 향을 맡아요. swirling 하고 났을 때 이제 산소랑 접촉을 시키면서 느껴지는 향이 풍미가 틀리기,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면서 과실 향이 어떤 건가, 오크는 터치를 했나, 아니면 유기농이 좀 어느 정도가 가미가 되어 있나 등등은 다 확인을 하고 맛을 보는 거죠. 맛을 봤을 때 산도는 어떻고, 뭐 탄닌은 어떻고, 당도는 어떻고, 알코올은 어떻고, 뭐 이런 걸 확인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추론을 하는 거예요. 이 나라에서는 이런 맛이 안 나니까 이건 안 되고, 이 나라에서는 이게 아니니까 이것도 아니고, 계단 타듯이 올라가다 보면은 최대한 다 비슷하게 도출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보통 먹어본 것보다는 안 먹어보는 걸로 많이 초점을 많이 두는데, 일단은 너무 짠 거라든지 너무 단 것들은 많이 피했고, 특히나 매운 걸 제일 많이 피했어요. 저희가 이제 느끼는 탄닌 같은 게 그 떫은 느낌이 말 그대로 촉각의 부분이기 때문에 매운 것도 촉각이잖아요. 요즘은 더 탄닌이 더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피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름이 있기는 하는데 국내에서 지금 알려진 걸로는 더블유더블유티씨라고 해서 World Wine Tasting Championship이라고 지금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매년 한 번씩 열리는 대회고 바뀌어가면서 하는데 올해는 저기 쌍파뉴에서 하게 됐습니다. 대회가 이제 시월 팔일 이제 프랑스 상파뉴에서 열리는데, 저희가 이제 처음 국가대표로 나가는 거라서 물론 매우 떨리기도 하고 사실은 좋은 성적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도 생각은 해요. 굉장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갔으니까 열심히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많이 맛보고 많이 즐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일로 들어가게 돼버리면 질릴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게 되는데, 반복적으로 즐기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대학생활이잖아요. 즐겨야죠. 올해 일단 대회 잘 하고 그리고 유퀴즈 출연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맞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일단 둘 다 이십 빈이랑 가깝다고 생각은 하고, 하나가 이제 조금 오래됐던 게 십팔 빈 아니면 십구 빈일 것 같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오른쪽 건 확실하게 이십 빈이었어요. 사실은 색상을 보는 이유가 빈티지 확인이거든요. 방금 까베르네 소비뇽 같은 경우에는 짙은 자주빛을 띠고 있으면서도 되게 끝에가 투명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어린애다. 근데 이제 뭐 그렇게 숙성미적인 부분은 거의 안 느껴졌었기 때문에 이제 이십 빈으로 당연히 갔던 거고, 옆에 거는 그 오른쪽 거에 비해서 확실하게 숙성미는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씩 더 줄인 거죠. 그래서 십팔 빈 아니면 십구 빈 이런 식으로. 묵혔을 때 좋아지는 게 있고 묵혔을 때도 안 좋아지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먹어야 되는 와인들이 있고, 아니면 또 묵혔을 때 더 매력을 발산하는 와인들도 있고요. 위스키 같은 경우는 증류주기 때문에 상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와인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시간이 지나면 식초가 되고 많이 맛이 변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위험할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어요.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한국으로 들어오는 와인 자체도 직항으로 공항에서 들어오는 것들도 아니고 이제 배를 타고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현지에서 먹는 거랑 국내에서 먹는 거랑 맛이 또 틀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해야죠.